1월 21일 무교 전략회의가 시작하였습니다 박근혜 어, 대통령께서 불법 공신감금 복중투쟁 1393일째 되는 날입니다. 어제는 우리들이 그렇게 우려했던 회의 방역의 사각지대 서울 구치소가 터졌습니다. 어, 소위 박근혜 대통령의 근접 그, 병원을 했던, 어, 박근혜 대통령이 이 일주일에 두 번씩, 어, 너무 많은 아픔 때문에 병원을 가시는데, 거기에 같이 탑승했던 어, 직원이 확진자로, 어, 전국 대림 확진자로 한명 나면서, 우리 많은 외국, 파국민들과 그당 동지들을 놀라게 하기도 하고 정말 분노하게 만들었습니다. 동북구 지소는40% 이상이 확진자가 됐고 대한민국의 많은 지치소들이 광주 또그 강원구 또 많은 지치소에서진자들이수출을 하는 상황에서 서울구 지소 부분에 대해서 우리 공화당은 항상 우려와 동시에 개방력 사각지대인 구치소에 대한 철저한 방역이 필요하고 또그 방역 상황에 대한 투명성을 공개해 달라, 투명하게 상황을 공개해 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1차 검사에서 음성이 나왔지만 18일 날어 확진자와 접촉이 있었고 이틀 후인 20일 날 검사를 받았고 앞으로도 14일간 더 격리 상태에서 그 상황들을 지켜봐야 되는 그러한 상황이 됐습니다. 서울 성모병원에 격리되어 계신 상황입니다만 어제 방화복을 입고 4시 반에 들어가는 화면들이 국민들의 마음을 너무 아프게 했습니다. 빠른 체류를 빌겠습니다. 외국 국민들이 마음이 많이 아파서 도성모병원에 많은 분들이 오실 수가 있어서 말씀을 드리면 돼요. 성모병원에는 어, 오셔서 이렇게 하는 지 않더라도 마음으로 이미 전달이 거의 됐을 겁니다. 성모병원에 오셔서 지난번과 같이 대통령께서 병원 주변에서 이렇게 여러 애국 활동하시는 것에 대한 부담은 많이 가지고 계시고 병원 측에서도 그런 입장입니다. 그리 국민들은 어, 자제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 박근혜 대통령께서 어, 2월 2일이면 우리 나이로 70세 됩니다. 그 70세의 생일을 며칠 남겨두지 않고 이러한 사태가 벌어져서 정말 마음이 아픕니다. 우리 공화당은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즉각적인 수방을 요구합니다. 70대신 분이 신장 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척추 질환이 심합니다. 가만히 누워있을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그 전에 말씀드린 대로 왼쪽 수술을 하셨지만 오른쪽 어깨 부분은 굉장히 아픕니다. 그러한 분을 사면 대상이 되지 않는다, 사면 하면 안 된다는 말을 하고 있는 문재인 씨는 정말 악질적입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내물한품 받지 않은 것이 법원의 판결에도 나와 있습니다. 그들은 박근혜 대통령을 올라내기 위해서 하전 용어들을 했습니다. 제3자는 이제 묵시적 청탄 그러한 상황들을 얘기했습니다. 과연 국민들께서 박근혜 대통령이 제가 있다고 생각하는 국민이 얼마나 됩니까? 정치적 정적에 대한 이런 악랄한 정치보복은 세계 역사상 없는 겁니다. 본인이 책임져야 될 문제를 국민 탈하고그 국민 중에서 정말 대깨문을 제외한 모든 국민들이 70세 되는 몸이 편찮은 대통령에 대한 사면을 반대하는 것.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한 번도 본인의 신변에 대한 말씀을 한 적이 없습니다. 자파들끼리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그러한 행태들을 보면서 구역질이 납니다. 4년 가까이 계시면서도 한 번도 본인의 신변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은 분이 박근혜 대통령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 사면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까? 그럼에도 자기들끼리 핑퐁 치면서 종국에는 국민 눈높이 사과를 우둔하는 그들의 행태는 똑같이 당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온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권력은 유한한 겁니다. 또그 유한한 권력 중에서도 악랄하게 나라를 뒤흔들어 버리는 그러한 폭압의 정치는 오래가지 못합니다. 우리 공화당은 진실, 정의, 자유라는 가치를 가지고 4년간 싸우고 있습니다. 미국 해리스 대사가 이임을 합니다. 대한민국에 와서 어, 저도 두번 개인적으로 미 대사관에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 medicine d e s i 체 e 에 대한 확 n 한신 c h 한 c 정 it 권에정한대대 n 대 To can't give you one jungle at the end. They 의 h e c k you d 재 n t put o n 종중 성향 이런 부분들을 명확하게 전달해 주기를 바랍니다. it. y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어, 세월호 참사 특별수사단에서 19일날 세월호에 대한 많은 부분의 판결이 되었습니다. 부목된 것은 세월호에 대한 음해 세월호에 대한 거짓이 모든 것이 거짓으로 드러났다는 겁니다. 세월호 고의 침몰설 또한 거짓입니다. 신물서를 가지고 떠들었던 더불어민주당의 현재 의원들, 또 방송을 짓거리고 있는 자들, 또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입에 담지 못할 어메를 했던 자들, 우리 공화당에서 고발 조치하겠습니다. 이제 진실 정의의 싸움이 어떤 것인가를 우리는 보여줍니다. 또 보여야 그들이 그냥 떠들면은, 그냥 떠들고, 권력 있을 때 아무 지시라 해도 그냥 넘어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책임을 묻겠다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세월호 참사에 아픈 유가족들을 더 아프게 만들었던 자들, 재없는 이재수 전기모 사령관 가족들에게 미선 지시를 강요했던 자들, 구속되지도 않은 상황에서 이재수 사령관에 나가 수갑을 채우고 했던 정치, 악랄한 정치검찰들. 그들은 반드시 언젠가는 그게 합당한 처벌을 받을 것입니다. 이재수 사령관을 그렇게 조롱하듯이 정치검찰 역할을 한 그 당시에 서울중앙지검장이 윤석열입니다. 도대체 윤석열은 이재용 삼성 부회장의 2년 6개월 판결 이후에 윤석열과 같이 있었던 팀 검사들에게 전화를 하면서 무슨 대단한 성과를 이룬 듯이 얘기하는 모습을 보면서 오른쪽 우파 국민들이 이제 정신을 차리셔야 됩니다. 윤석열은 오른쪽 우파의 지도자가 아니에요. 문재인 좌파 독재정권에 낭만이 춤을 췄던 그야말로 하수인에 불구하고 문재인씨 말대로 문재인 정권의 검찰총장입니다. 지금 밀려있는 검찰에 선을 못되고 있는 권력형 게이트가 얼마나 많습니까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 국정농담, 그들이 말하는 그 조사 과정에서 윤석열이가 무슨 짓을 했습니까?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말몇 마리를 가지고 구속되는 이 대한민국의 앞잡이 역할을 한 것이 윤석열입니다. 그런 거는 기희 낭낭 조사팀장들한테 수고했다는 흐르한 전화를 하는 자가 윤석열입니다. 지 없는 이세, 이재수 사령관한테 그 가족들, 동생한테 위선 지시를 얘기했던 그 검찰이 윤석열의 검찰이었습니다. 나라가 그 구로 가도 이렇게 그 구로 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윤석열 스스로가 반성을 해야 됩니다. 숙고 대지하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탄핵의 잘못을 이 이번 대법원 판결의 잘못을 국민께 미워쳐야 됩니다. 윤석열 망나니춤에 아직도 옥구를 치르고 있는 국민들이 계시고 목숨을 잃은 국민들이 있습니다. 무엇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고 무엇이 대한민국을 대한민국답게 할 수가 있습니까? 잠시 문재인과 각을 둔다고 그 사람을 용화하고 우파의 지도자로 생각하는 이 대한민국이 진정한 대한민국입니까? 이제는 우리 우파 국민들이, 자유파 국민들이 무엇이 정인가를 똑바로 직시할 때가 된 겁니다. 우리 공화당은 음. 4년여 가까이 문재인 자파 독재정권의 독재 강압정치 독재 8시점에 대해서 저항하고 싸웠습니다. 앞으로도 거짓과 싸우겠습니다. 불는 당당하게 맞서 싸우겠습니다. 우리 공화당이 창당할 때의 가치 조금 더 흔들림 없이 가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어떠한 경우라도 적각적인 석방을 하셔야 됩니다. 또 석방되셔서 국민의 품으로 돌아오셔서 자유의 몸으로 오셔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은 그것을 위해서 여러 가지 형태로 준비하고 또 실천해 나가겠습니다. 간경화 여교부 장관이 경질됐습니다. 오경화라고 5년 동안 문재인 자파 국제정권의 하수의 역할을 같이 할 거다. 이런 예상과는 달리 전격적인 경질된 데 대해서 국민들이 많이 와야 합니다. 김정은이가 김여정이, 김정은의 동생이 김여정이 강경화를 비판한 딱한달 만에 적격적인 경질이 된 겁니다. 도대체 문재인 정권의 실체가 뭡니까? 김여정의 한마디에 대한민국의 내각이 흔들거리는 이러한 상황들이 나온 겁니다. 그들은 부인하겠지만은 국민들은 어해하고 있는 겁니다. 한미 연합 훈련에 대해서 문재인 시신년 사이에 적국인 북한과 협의를 하겠다. 전 세계의 우방 국가들이 비웃고 있는 거예요. 미국 동맹, 한미 일 상각 연대를 깨버리고, 한미 군사 훈련조차도 북한과 협의하겠다는 그것도 김정은이가. 36번이나 핵 보유국 선언을 했는데도 불구하고, 딴 나라 얘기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어이가, 어이가 없습니다, 진짜로. 이게 도대체 대한민국이 어디로 가려고 이렇게 얘기하는가. 문재인 씨가 정말 제정신인가? 라는 생각을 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사면 문제도 국민을 핑계로 몸의 눈높이, 사과 이런 부분으로 설명할 때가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정인양의 희생에 대해서 무슨 입양 부분을 물건 다루듯이 얘기하는 저 사람이 도대체 제정신인가? 라는 생각을 안할 수가 없습니다. 블랙 코미디도 이런 블랙 코미디가 없는 거예요. 정말 그 정신세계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는지 국민들은 정말 의아해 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기대할 것조차도 없지만은 그들의 이악 정치, 국민 억압 정치, 인권 유린 정치, 반대한민국, 반자유민주주의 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국민들이 일어나셔야 됩니다. 국민들께서 이제 정말 국민들께서 일어나셔서 국민의 저항권을 발동하셔야 됩니다. 우리 공화당이 앞장서겠습니다. 우리 공화당 힘들더라도 우리 공화당이 반 문재인 정권 투쟁 문재인 정권을 끌어내는 그날까지 강력한 투쟁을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시기를.